안녕하세요. 동아리 활동을 바탕으로 구피의 교배를 통한 가계도 분석과 유전적 탐구 및 고찰에 대해 발표할 박세은, 백소정, 김세은, 임세리, 김지우입니다. 저희는 현재 물방에서 다양한 종류의 구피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구피의 성장에 흥미를 가지게 되어 교배를 통한 형질 발현을 직접 확인하고 추론하기 위해 유전적 탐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주요 실험 대상은 모스코 블랙, 알비노 플레드, 블루스타 엔들러스가 되겠습니다. 연구 진행을 위해 저희는 형질과 종류가 다른 성어 암컷과 수컷을 각각 선택하여 다른 어항에서 격리 교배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태어난 치어와 함께 부모의 유전 형질을 분석하였고, 유전 발현은 가능성의 영역이기 때문에 모든 형질이 발현되는 것은 아님을 전제 조건으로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교배 실험의 분석 과정에서 이를 설명하기 위해 제시된 내용과 같이 다양한 이론적 배경이 필요합니다. 연구의 내용은 분류 기준 중 체색에 따른 유전자형을 포커스로 하지만 구피의 유전 형태 같은 경우 아직까지 모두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사육과 개량에 있어서 더욱 재미있는 요소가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시된 표에서 유전자에 의한 발색의 표현을 확인할 수 있는데, 각각 어두운 색소세포의 발현이 large M small m, 푸른 색소세포의 발현이 large G small g, 붉은 빛의 발색이 large E small e, 밝은 빛의 발색은 large X small x 유전자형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발색의 차이에 따라 해당되는 색소세포의 발현을 large와 small로 구별하여 유전자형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몇몇 종들을 제외하고 보통 구피의 체색은 상염색체에 속해 있으며 일반적으로 우성을 알파벳 large로 열성 형질을 small로 표기합니다. 어느 정도 유전자형의 추론은 가능하지만 이론적 배경으로도 알기 어려운 유전자형에 대해서는 blank 처리를 합니다.
다음 그림은 구피의 꼬리 모양을 표현형별로 나눈 것인데, 저희가 실험 대상으로 정한 구피들의 형질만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Albino plaid와 Moscow black의 tail shape은 커다란 삼각형 모양의 delta tail, 또 Blue Star Endless의 꼬리는 round tail로 볼 수 있습니다. 구피의 유전도 사람처럼 특별한 유전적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 breeding할 시에 참고해야 합니다. 먼저 Moscow black의 체색 유전자는 대부분 수컷에게만 나타나는 Y 연결이지만 X 연결도 존재합니다. 체색의 농도는 수컷의 색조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 Moscow black 암컷을 교잡시켰을 시에 자손에서 모스코 형질이 발현된다면 드물게 X연결 유전자를 물려받은 것으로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Albino plaid의 albino란 유전적 결함으로 몸의 색소가 감소하는 현상으로, 구피의 albino는 눈이 검은색이 아닌 빨간색이며 대체로 열성으로 발현합니다. Plaid란 머리부터 꼬리끝까지 붉은색을 가진 형질이며 몸의 부위마다 발색 인자가 나뉘어져 있어 차례차례 발색하기 때문에 치어에게서 plaid 형질이 나타나는 것을 관찰하려면 어느 정도 성장을 거쳐야 합니다.
Blue star endlers는 대체로 수컷이 화려하고 암컷이 수수한 것이 특징입니다. 몸통의 패턴이나 무늬가 선명하고 발색이 뚜렷하며 이는 교잡 시에 상대의 형질에 대해 절대적으로 우성을 띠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암컷 endlers는 겉보기엔 지극히 일반적인 구피나 다름없지만 수컷의 체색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 경우 이를 다음 세대에 발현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약 2달 전부터 시작하여 교배를 진행한 결과 부모로부터 나온 자손 F1을 볼 수 있었습니다. 수컷 성어와 암컷 성어의 형질을 통해 치어의 형질 추론을 시도하였고, 수컷 성어의 경우 붉은색 유전자가 발현되었으므로 이와 같이 표기하였습니다. 암컷 성어의 경우 검은색, 하늘색, 노란색이 발현되어서 유전자형을 2로 추론하였습니다. 자손 F1의 경우 유전자형으로는 유전자 발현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성장 후 유전자형을 나타내야 합니다. 표현형이 확실하지는 않지만 자손 F1은 이 유전자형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교배 실험 결과의 경우 암컷 성어와 수컷 성어의 유전자 발현을 통해 유전자형을 각각 이와 같이 추론할 수 있으며, 자손 F1의 표현형이 확실하지 않으나 성장 후 보일 형질을 예측한 결과 이와 같은 유전자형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전자형을 분석하기에 앞서 예상치 못한 수컷 성어의 사망으로 치어의 형질과 암컷 성어의 형질을 통한 수컷 구피의 형질 추론을 시도하였습니다. 암컷 성어의 경우 일반적인 endlers로 검은색과 조금의 밝은색 외에는 발현이 없어 보기와 같은 유전자형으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 자손 세대 F1의 첫 번째 치어는 검정색, 푸른색, 붉은색이 뚜렷하게 발현된 blue star endlers로 위와 같은 유전자형으로 설명 가능하며, 두 번째 endlers 치어는 부모와 표현형이 같아 위와 같이 나타내었습니다. 암컷의 표현형이 그대로 발현된 두 번째 endlers 치어와 확연히 다른 blue star endlers를 통해 수컷의 체색 유전자를 추론해 보았습니다. 암컷이 가지는 검정색 발현 유전자를 제외하고는 모두 열성이며, 첫 번째 자손에서는 노란색 색소 세포를 제외하고 모두 발현되었으므로 수컷은 푸른색, 붉은색에 대해 우성 유전자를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위와 같이 유전자형을 예측하였습니다.
두 번째 교배 실험의 결과 치어의 형질과 암컷 성어의 형질을 분석해 수컷 구피의 형질을 추론한 결과 암컷 성어와 두 번째 치어의 표현형이 동일하며 수컷 성어의 체색 유전자가 블루스타 endlers의 표현형에 영향을 준 가능성이 매우 크므로 유전자형은 이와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구피에 적용되는 유전자들은 무수히 많으며 이러한 인자들을 이용해 수많은 품종이 개량되어 왔습니다. 유전은 다른 학문에 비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지만 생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부담 없을 정도의 기본적인 유전 지식을 알아두시면 사육에 적용이 가능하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새로운 브리딩 기회가 또다시 찾아오길 바라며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